됐어요.
얼른 가야 돼?
테스트 해보세요.
테스팅. 예, 잘 들립니다.
잘 들려요?
네.
예. 오늘 형님 좀 늦으셨죠?
아, 네, 죄송합니다. 예, 아, 요즘 뭐 제가 무슨 콘서트 준비를 하느라고요.
예.
그래갖고 만나는 사람들이 좀 많습니다. 네.
예. 아직 다시 30분 안 된 것 같은데.
어디? 어, 아, 네, 네.
아, 딱 됐네요, 이제. 안녕하세요. 아무 때나 방송을 하고 있는 김형아TV입니다. 오늘은 7080 레전드죠. 정말 지금으로 따지면은 뭐 BTS잖아요. 예.
아, <laughs> 그럼요.
<laughs> 쑥스러우세요? <laughs> 아, 예전에는 정말 왕자였잖아요.
아, 어, 그때는
그 당시에 정말 히트곡이 뭐 한두 곡이 아니고 정말 많은 히트곡을 내셨는데.
거의 40 몇 년 전이니까 거의 저 혼자 하는 스타일밖에 없었거든요.
아, 그래요?
요즘은 거의 밴드로.
잠깐만, 이제 저쪽 카메라를 안 켜고 왔어요.
네. 아, 다시 켜주세요.
예. 처음부터 다시 하죠.
아, 그냥 켜셔도 그냥 편하게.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서 다 편하게 켜시면 되죠, 뭐. 여러분들 그냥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애청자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이신지 궁금하네요. 네. 많이 계시죠? 우리, 이거 김영호 씨
김형아예요, 김형아.
바꿨어요, 이름?
아, 이거 내 본 이름이고요, 그거는.
형아?
형아.
그럼 내가
뭐 형님한테도 제가 형아 되는 거예요.
왜 형아라고 불러야 돼요?
아, 그러면 <laughs> 근데 왜 존댓말을 쓰세요?
아, 그래요?
<laughs>
또 갑자기 형아라고 그러니까. 네.
아, 제가요.
네.
본 이름이 김형호인데, 예, 이제 음반을 내면서 이제 그 박현진 선생님 있잖아요.
네.
무조건 작곡하신 분.
아, 네.
그 선생님께서 이제 김형호는 좀 어렵다. 그래서 김형아가 괜찮겠다 해서 아는 뻗어나가잖아요.
아.
예, 그래서 김형아로, 예, 활동을 하게 됐어요, 형이.
그러더니 좀 나아졌어요?
아, 지금 이제부터 시작이죠.
아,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예.
전 벌써 시작하신 줄 알고.
예.
그리고 뭐 저기 형님 지금 뭐 콘서트 준비한다고 그러셨는데 그 어떤 콘서트죠, 그게?
네네. 아, 조금 굉장히 이거는 제가 굉장히 중요한 콘서트인데요. 우리나라 국민들 여러분들도 굉장히 중요한 콘서트 같아요. 예전에 우리 독도 있죠? 독도에 1905년도 이후에 한일합방 이전이죠. 그때 14,400여 마리의 온대지방에서 사는 바다사자가 살고 있었어요. 14,400여 마리면 엄청나죠.
근데 그걸 다 외우세요?
네.
예.
이거 기획서를 쓰고 한참 하다 보니까 거의 한 20년이 지났거든요.
예.
그러니까 머릿속에 거의 다 있죠.
아, 그래서 이제 올해 이제 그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 콘서트를 하려고 제가, 이 사실을 알려야 되고, 사실을 우리 국민들이 모르고 있고, 그렇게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20여 년간을 준비했는데, 그 콘서트가 돈이 한두 푼 드는 것도 아니고, 근데 올해 결실을 맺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예, 한 7억, 8억 정도 들어가지고, 저 상암동 그 축구 경기장 있죠?
아, 예, 축하합니다. 예.
예, 거기서 이제 10월 초에 오늘 개최하기로 기획사랑 협의를 했습니다.
아, 예, 축하합니다.
끝냈습니다. 네.
그건 저도 그러면 거기 출연하겠네요. 예.
해야죠. 형씨도 해야죠. <laughs>
그,
녹음에 참여한 게 있으니까.
그렇죠.
예, 예, 하시죠.
그 뿌리 깊은 나무도 그 선배님께서 그거 작곡 작사 다 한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랩 하셨잖아요.
예, 그래서 저도 그거 가사 하느라고 힘들었어요.
오늘은 힘들었죠. 진짜 힘들었죠.
예, 그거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그 가사, 그렇죠. 혹시 그 애청자분들이 아세요, 그거? 뿌리깊은 나무라는 거?
잘 모르죠. 그 저번에 그 7080 콘서트 7080 할 때 그때 형님이랑 같이 이렇게 불렀던 곡인데 그거는 이게 좀 지인들이 좀 본 게 많더라고요.
그러면 그거,
그래서 그걸로 또 본 것도 있고.
그래요?
근데 노래가 나쁘지가 않아요. 그게 약간 펑키 스타일인데 굉장히 흥이 있더라고요, 그건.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참, 그 강치 얘기를 마저 정리를 해드리고, 그 얘기는 조금 이따 하죠.
네, 네.
그래서 바다사자, 온대지방에 사는 바다사자 강치라는 동물이, 그렇게 많았었는데, 일본인들이 우리나라의 강치를 조업을 하려고 일본 정부에다 의뢰를 했죠.
음.
독도가 그때는 이제 조선 땅이었으니까.
그 강치가 정확히 그 돌고래 같은 같은 종류죠?
네네네. 물개 같은 건데 바다사자죠.
예, 예. 아, 바다사자.
근데 독도가 그 온대 지방에서 사는 바다사자의 세계 3대 서식지입니다. 그래서 독도, 캘리포니아만, 페루 이남의 갈라파고스 섬 이런데 삼수 서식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강치가 지금 그 일본인들이 멸종을 시켜가지고요. 그거를 이제 복원 사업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어떠한 유전자 또 뭐 기술도 있어야 되고 굉장히 좀 복잡한데 나름대로는 그 어렵지만 하여튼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대단하시네요.
예. 그래서 네.
예. 하여튼 뭐 그 노래도 그렇고 지금도 뭐 아주 좋은 일을 하시고 계시는데 그 뿌리 깊은 나무 이제 얘기해도 되잖아요.
네, 네, 네.
뿌리 깊은 나무도 그 한글에 대해서 이렇게 또 그 가사를 쓰셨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독도 그런 콘서트도 마찬가지고 참 그런 좋은 일을 많이 하시네요, 보니까. 예.
아니 근데 괜히 이상하게 관심이 많이 갔어요.
예.
그런 일들이 뭐, 어, 뭐, 왠지 모르게 남들 뭐, 좋은 일을 하시는 분도 많잖아요. 어려우신 분도 많이 도와드리고 그런 거 많은데, 저는 그것도 좋지만은, 오히려 힘들어서 좀, 어떻게 해결을 못하는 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없나 해서 연구를 많이 했죠. 근데 이런 게 그 독도 문제 같은 경우는 일본인들이 이제 이거를 영토 문제니까 국제사법재판소에 가려고 하고 있고, 그러니까 뭐 일본인 거기 판사들이 두 명이 있고 우리나라 판사 한 분이 계신데 아무래도 거기 가면은 어렵지 않겠어요? 판사가 적고. 그러니까 어차피 인도네시아하고 말레이시아하고 그 섬 하나를 두고 영토 분쟁이 일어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시파단 섬이라는 데인데, 말레이시아는 그 당시에 영토가 인도네시아 섬이었는데요. 말레이시아인들이 거기 사는 바다 거북이의 알 취채를 취채를 못하게 하고 그 채집도 못하게 하고 다 그 환경 보호를 한 거죠. 그래서 국제사법재판소에서는 그 인도네시아 땅임에도 불구하고 말레이시아 땅이라고 그 판결을 내려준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도 말레이시아 땅이 되고 있습니다.
음.
예.
참 역사 공부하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laughs> 참, 근데 선배님 참 이렇게 유식하시네요. <laughs> 이렇게 보니까.
아, 좀, 아주 유식하게 아니라 자기가 본인이 관심 있으면요, 재밌거든요.
예? 아는 게 많으세요, 보니까. 예? 예.
근데, 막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니까 더 하고 싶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고집도 있으시네요, 보니까.
뭐, 그쵸. 뭐, 95년 살에 뭐 이렇겠어요.
근데 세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오늘 어떻게 보면은 선배님께서 이렇게 노래를 해주셔야 되는데 아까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참 그 목 상태가 굉장히 안 좋대요 오늘.
네. 아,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코로나 이후에 거의 2년 반 동안 노래를 못했습니다. 2년 반 동안 노래를 안 하다 보니까 뭐 연습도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노래할 수 있는 지금 그 능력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저번 토요일 날 K 호텔에서 한 1,000명 됐잖아요.
네, 네,
R2C 그 공연 때 형님이 한 4, 50분 정도 노래를 하셨어요.
네, 네.
저도 이제 거기에서 저도 참여를 했잖아요.
그때 예.
<laughs> 2, 3년 동안 노래했다면 말이 안 돼요, 그거는.
근데 근데 진짜 힘들었거든요.
예? 아, 그날 많이 힘드셨구나.
예, 예, 예. 엄청나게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보통 때도 노래하기 전에는 뭐 1시간 정도 이상씩 목을 풀어야 되거든요.
예. 아니 근데 그날 아주 목소리 우렁차게 잘 나왔어요.
아, 아니요. 그러니까 뭐 공연도 참 오래 있다 해서 보니까 느낌도 많이 떨어지고요.
예? 그렇죠. 이게 코로나 때문에 예, 그런 이제 그런 건 있는데.
예. 너무 너무 다 게이지가 다 떨어지는 상태에서 부르려니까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그날 너무 잘하셨어요. 저도 이제 그 같이 갔잖아요.
아이, 전혀. <laughs> 네, 네, 네.
그날 제가 랩도 해주고 DJ도 해주고 막 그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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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아직도 형님 살아 계세요. 아직 아주 파워도 있으시고.
아니요. 아유, 참.
예. 근데 굉장히 오늘 겸손하신 것 같아요.
아니요. 그, 형호 씨가, 내, 아, 버릇이 돼갖고, 아, 그래.
아니 저 형아예요, 형아. 형아라고 하기 힘드세요. <laughs>
아, 예.
예. 제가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기억이 나는 게요. 이제 형님하고 저하고 EBS 방송 그때 생방송으로 한번 출연한 적 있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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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서 제가 형님이 또 락커시잖아요.
예.
근데 거기에서 창을 한 적이 있어요. 한 몇 소절.
아, 그래요? 어, 어.
근데 그건 하실 수 있잖아요. 그 정도는. 쑥대머리. 야, 그건 너무 좋으시다.
그거 하면, 그거 하면은요, 그, 소리 하시는 분들한테 욕 먹어요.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악은 정말 정석이 없잖아요.
예, 그런데요.
예.
아이, 이제 다음에요. 다음에 제가 다 해드릴게요. 한번 날 잡아서 다시, 이번 다시 한번 그 애청자분한테 제가 해드리고, 오늘은 사과드리고, 다시 한번 제가,
예. 왜 사과드려요? 저는 감사해야죠.
아이,
그래도 이 형님께서 제가 이제 오늘 약속을 했어요.
네.
근데 솔직히 컨디션이 이렇게 별로 안 좋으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또 약속을 하셔서 또 이렇게 오셨어요. 난 그것만이라도 감사드려요.
아, 네.
예.
약속은 했으니까 무조건 와야죠. <laughs> 귀신 형요 열한마고
쑥대머리. 아, 그래, 한 번만 해주세요.
아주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이걸로 저는 만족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은 물론 이제 선배님께서 굉장히 그 히트곡도 많으시잖아요. 정말 그 시절에 정말 레전드잖아요. 전설이시잖아요. 근데 좀 오늘은 좀 안타까운데 그래도 일단은 몸이 제일 우선이니까 저는 이제 노래는 네.
아, 그럼 저기 그 우리 둘이 했던 뿌리 깊은 나무 한 곡 좀 트는 것 예, 아니 노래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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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실 수 있어요? 아, 할게요. 그거 있어요. 예. 그러면은 마이크 이 마이크로 잡으면 더 편하실 거예요.
틀어. 아, 네.
예, 제가 해드릴게요.
하여튼 예,
그러면은 뿌리 깊은 나무를 제가 랩 할게요.
예, 예. 예, 예.
제가 즉석으로 할게요.
천천히 해볼게요. 할 수 있는데 해볼게요.
예, 이걸로 하면은요.
예. 네.
네, 아, 이것도
예술인가요? 어, 어, 형호 씨는 장비를 많이 하셨네요.
됐어요. 예, 이걸로 좀 가까이 좀 되시면은 이거 하나는 제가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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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는 이걸로 전 랩을 할 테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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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소리 잘 들어갈 거예요.
네.
그러면은 예, <laughs> 뿌리 깊은 나무 저도 뭐 얼떨결에 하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네. <clears throat> 뿌리 깊은 나무 세종대왕 25년 훈민정음 만들었네. 우리 모두 나라사랑 한글사랑 대영대종 사랑하세. 우리 모두 하나 둘 셋 넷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하 얼씨구나 지화자. 뿌리 깊은 나무 뿌리 깊은 나무 뿌리 깊은 나무 우리 모두 사랑하세. 자, 다 함께 뿌리 깊은 나무 이명훈.
인사말 잘해.
네, 이제 올라왔네요.
음. 됐어.
중간에 노래하다가 갑자기 시스템이 다 꺼졌어요. <laughs> 저 빠오가 <laughs> 갑자기 내려가가지고요. 예, 다 꺼져가지고 다시 이렇게 또 찾아옵니다. 아유, 죄송해요.
네.
노래 또 안 하셨다고 그랬는데 또 이렇게 네, 이제 올라왔네요.
인사말 잘해.
예, 참 오늘 웃깁니다.
아니, 노래는 아무래도 다음에 다시 또 충분히 해드리고요.
예. 제가 멘붕이에요.
오늘 한 곡은 맞아 끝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예.
뿌리 깊은 나물은 또 의미도 있고 그러시니까 오늘 또 독도 콘서트가 또 이렇게 또 협의가 잘 됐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또 이것도 한글의 날 또 기념해서 또 선배님께서 이게 또 작사 작곡을 한 곡이잖아요.
네. 예, 예.
근데 이 리듬이 펑키 리듬이어서 굉장히 흥이 나요.
네, 네, 좋죠.
그래서 저 정말 좋더라고요, 저는.
예.
그래서 이 곡 한 곡은 하고 마무리하고 또 다음에 이제 그 선배님 기회가 좋으실, 저기 컨디션이 좋으실 때 그때 한번 또 다시 모실게요.
예. 아, 예, 좋죠. 예. 그때는 연습 많이 하니까 언제든지.
아, 지금도 좋아요. 근데 너무 겸손하신 것 같아요.
아, 예. 아유, 예.
예.
그 음악 주시죠.
예, 알겠어요.
마지막으로 인사드려야 되는데.
예.
아, 우리
평화야, 평화.
애청자 여러분, 시청자인가?
아니, 똑같이.
애청자나 시청자나 똑같은가요?
예. 예.
예. 다음에 뵐 때까지 정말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뵐 때는 정말 좋은 모습으로 좀 좋은 느낌으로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갑자기 놀라셨죠?
좋습니다. 예.
제가 랩을 빼먹었잖아요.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아, 뭐, 그거 안 하면 어떡해.
뿌리 깊은 나무 세종대왕 25년 훈민정음 만들었네. 우리 모두 나라사랑 한글사랑 대양대종 사랑하세. 우리 모두 하나 둘 셋 넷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 타파하 얼씨구나 지화자.
아하! 아하!
뿌리 깊은 나무 뿌리 깊은 나무 뿌리 깊은 나무 우리 모두 사랑하세. 자, 다 함께 뿌리 깊은 나무 이명훈.
우리 만남간 아아 바람에 아니면 씻고 뛰고 아아 여름만 아니 쇠미 물은 아아 가말에 아니고 출신내 이러 바람에 나니 우리 깊은 남간 아아 바람에 아니면 씻고 뛰고 아아 여름만 아니 쇠미 물은 아아 가말에 아니고 출신내 이러 바라래가 나니 오 사랑아 내 마음 따라 깊어라. 오 그래요 우리 깊은 나무요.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뿌리 깊은 나무 뿌리 깊은 나무
우리 깊은 남강 아아 바람에 아니면 씻고 뛰고 아아 여름만 아니 쇠미 물은 아아 가말에 아니고 출신내 이러 바람에 나니
뿌리 깊은 나무 뿌리 깊은 나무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뿌리깊은 남강 아아 바람에 아니면 씻고 뛰고 아아 여름 하나니 쇠미 물은 아아 가말에 아니 그칠세 내일어 바람에 가나니 뿌리깊은 남강 아아 바람에 아니면 씻고 뛰고 아아 여름 하나니 쇠미 물은 아아 가말에 아니 그칠세 내일어 바람에 가나니 오 사랑아 내 마음 따라 깊어라. 오 그대여 뿌리깊은 나무여.
아리아리 수리수리 아라리요 뿌리 깊은 나무 뿌리 깊은 나무.
뿌리깊은 남강 아아 바람에 아니면 씻고 뛰고 아아 여름 하나니 쇠미 물은 아아 가말에 아니 그칠세 내일어 바람에 가나니.
오!
아, 근데 재밌다.
재밌어요?
네.
저는 아직 멘붕이 와요. 이게 다 꺼져가지고 아직도 어수선해가지고 뭐 랩도 안 하고 막.
다음엔 좀 노래 준비 많이 해갖고 좀 많이 좀 하죠.
예.
재밌는데 해보니까.
아, 예. 재밌어요?
네.
아, 그 다행입니다. 예.
예. 다음에는 좀 오래 오래 시간 좀 할애해갖고 좀 노래도 하고 그러시죠.
예. 알겠습니다. 오늘 참 이상한 일이, 저는 언제나 꼭 이래요. 한 번씩 이상한 일이 생겨요. 꼭 꺼지거나 아니면 뭐 카메라가 한 번씩 꺼지고 막 그래요, 저는.
<laughs> 아, 재밌잖아요. 뭐 뜻밖의 없는 일이 생기고 재밌잖아요.
예.
네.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또 이렇게 포용력이 좋으시네요.
네. 네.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정말 오기가 쉽지가 않았는데 또 이렇게 찾아주셔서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네.
형님 의리 있으십니다.
네. 김형아 씨 고맙습니다.
예, 이제 형아라고 그랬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함께 할게요. 오늘 참 어수선했고 제일 어수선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국민 가수잖아요. 그리고 또 히트곡도 많으시고 이 자리에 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찾아주신 데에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인사 다 하신 거죠? 예.
네, 여러분 다음에 뵐 때까지 정말 항상 건강하세요. 그리고 좀 더 좋은 모습으로 항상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 때까지 정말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